Rising up to the sky.
네.
시작됐습니다.
두 번째 경기 시작되었고요. 이제 저희 화면 띄워드리고 지금 밴 픽을 봅시다.
자, 핏쟁이님, 아, 이번에 아들이 하나 드시네요.
어, 지금 일 팀 변화가 보입니다.
어? 삼인님. 어, 일 팀, 어, 몽크레님 하트를 드셨어요.
네, 몽크레님이 하트를 들고 포림님이 나딘을 들었어요.
네.
이거 투딜로 가겠다. 이거 투딜로 가겠다거든요.
지금 다른, 다른 파티는 전체, 어, 지금 달 그리고 태양님 파티도 꽤 삼 근딜이에요? 이거 괜찮은지 모르겠는데.
네, 삼근딜이에요. 제키, 현우, 리다이린. 이거 딜이 제키가 제일 많이 넣을 것 같긴 해요.
그리, 네. 이거 현우하고 리다이린 앞에서 어그로 끌어주고 제키가 어떻게 쓸어 담아줘야 되거든요.
네, 이거 제키가 좀 그 피해 축제 터트리면서 킬을 좀 쓸어 담아야 좀 할만할 것 같거든요. 삼근딜이라.
아, 삼근딜 근데 괜찮으려나 모르겠어요.
네, 지금 원거리 조합들이 너무 빡세가지고, 그리고 이제 원거리 분들이 너무 다들 잘하시는 분들이라.
네. 다 쟁쟁한 분들이라면 이비스님, 시셀라 두 분 다 엄청난 분들이고, 하트맨님도 있고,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긴님 골목길 시작, 몽크레님 공장, 포림님 병원 시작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달그리고 태양님 항구, 자른님 학교, 길냥님 항구.
자, 지금 한국어 총 세 명. 그리고 웬만큼 고르게 다 퍼졌어요?
네, 항구가 좀, 네, 웬만큼 고르게 잘 퍼졌는데 항구에 지금
네. 한국에 세 명, 모래사장 세 명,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네, 세 명 중에 두 팀. 네. 아, 지금
빈님은 또 골목길 혼자 스타트를 하셨는데,
망치 다 가져가시는 거 아닌가. <laughs> 요즘 골목길에서 망치 찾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laughs> 자, 공장에는 지금 하트 두 명이서 평화롭게 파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서로 그냥 네 건전지 내 건전지 알아서 찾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게 지금 아리슈엘님이 어, 병원에서 시작을 하고 있는데 병원 스타트하는 트리가 뭐가 있었죠?
네네. 병원 스타트 하는 트리는 그거 있습니다. 사 루트짜리 아주, 네, 루트가 정말 지저분하다고 들리는 모노호시자오 병원에서 시작하고, 그렇게 제가 알기로 제가 짜는 루트는 병원 시작하면 절, 번화가, 연못 이렇게 쭉 돌면서 무기가 나오거든요.
아, 모노시자오 괜찮으련지 모르겠는데, 자, 지금 어, 하트 둘이서 그냥 평화롭게 성당까지 같이 쎄쎄쎄 하면서 걸어왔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근데 몽크레님이 먼저 털고 그 뒤를 하트맨님이 털고 있어요.
지금 하트 둘이서. 근데 몽크레님이 지금 무기가 안 나왔어.
어? 어, 그러네? 몽크레님 지금, 아, 배터리 못 드시고 넘어오셨네, 몽크레님이.
배터리가 없는 거거든요. 네, 몽크레님이 배터리가 없으시고 지금 똑같이 아까처럼 하트맨님과 쿠쿠님 템을 나누고 있는 모습.
아이고. 자, 아직까지는 평화로워요.
네, 하트맨님 이렇게 바로 더월 띄워주시고, 쿠쿠님은 아직 아이언 너클입니다.
자,
아까처럼 소수 나, 소수 가실 것 같죠?
길냥님하고 하트맨님만 지금 보라색 무기 하나 나왔거든요.
네, 지금 윌슨 시셀라님은 아직 면도칼 그리고 힐리스 들고 있는 모습, 이거 양궁장 시작했을 때 국룰이죠?
그렇죠. 양궁장 스타트 했을 때는 이거만한 게 없어요.
운동화랑 쇠구슬. 네, 파밍 속도를 빠르게 해주고 나중에 이제 누군가를 마주쳤을 때 도망가야 될 때 그때 조금 도움이 되거든요. 그리고 티칭이님 아직 단봉입니다.
자, 어, 티찡님은 이거 무슨 틀? 아, 저건 거 같은데, 티찡님 그, 바루트 아닌가요?
사고봉에 광학미체 슈트 가는 루트거나 배틀 슈트를 갈 것 같아요.
음, 아, 이게 잠수복까지 입은 거 보니까, 네, 좀 단단하게, 어, 지금 호텔을 꽤 많은 팀이 모였어요.
배틀 슈트를 가고 부츠에 이오디를 가고 그렇게 갈 것 같아요. 하민님, 김님. 네, 호텔에 지금 총
오, 호텔 안에만 거의 한 일곱 명, 여덟 명, 아홉 명.
세 팀 있거든요. 세 팀 있거든요. 세 팀. 네, 호텔에만 세 팀 있어요 지금. 김님 파티 그리고
당장 어디서 싸움이 일어나도 안 이상한 사람.
네, 스키퍼 파티.
어, 일단 몽크레님, 포리님 만났어요. 일단 여기 세 팀 만났고.
네, 지금 세 파티 있거든요. 어, 하민님 지금 스키퍼 때립니다.
어, 한님이 때리기 시작해요. 한님이 때리기 시작해요. 근데 옆에, 아, 근데 스키퍼, 아, 둘러싸였어요.
아, 지금 양쪽에서 아, 아 이거 양쪽에서 둘러싸였거든요.
지금 세 팀이서 정신없이 싸우고 있는데 하민님 그거 때리고 있는 거 괜찮나요?
사과잼이?
어,
사과잼, 사과잼 지금 윌슨 시셀라 노리다가 벽공 맞고 죽습니다.
어, 지금, 아, 스키퍼라, 이 파티 또 가요.
죽을 것 같아요. 아, 육, 아, 이 파티 또 가요.
아, 망고님 어떻게 할 줄을 몰라요.
아, 이거
지금 고인물 두 명 다 누웠어요.
네, 고인물 두 명 다 누워서 지금 망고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거든요.
<laughs> 아, 망고님. <laughs> 울면서 지금 빼고 있고.
망고님, 망고님 템 상태를 봤을 때 그 모래사장에서 템 만들고 있다가 급하게 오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 포림님 파티가 킬을 하나 챙겼어요. 스키퍼님을 잡은 거는 포림님 파티 같습니다.
네, 포림님이 일 킬을 먹었거든요. 네, 이거 뉴비 킬 점수 하나 들어가고요.
네.
지금 이비스님이 택 오십. 저거 상당히 그 최근에 이비스님이 유튜브에 영상 올리신 게 있는데 그 루트인 것 같거든요.
자, 이거 지금 몽크레님 간 보고 있어요. 몽크레님 파티 간 보고 있어요. 어, 티제이 만났고요.
네, 몽크레님 파티 지금.
어, 티제이님 이거 먼저 녹을 수도 있어요.
어, 이거, 이거, 이거 걸어요? 걸어요?
오토바이 캔슬됐고.
아, 아 근데 이거 지금 윌슨 시셀라님이 잘 끊었거든요?
어, 자, 하민님, 하민님.
아 근데 이거 하트 공에 포림님 계속 때리고 있고, 아 이거 이러면은 하민님 죽거든요?
어, 근데 이거 사거리 밖에서 때리고 있죠? 어, 아, 하민님 이거 살짝 무리하신 것 같은데, 아이고.
심지어 지금 방금 포림님이 또 킬을 먹었어요. 이 팀 이렇게 계속 포림님이 킬 먹기 시작하면은 일 등으로 올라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어, 이번 판, 긴님 파티 저번 판 좀, 그래도 이 등은 했거든요?
화력전을 하고 있어요. 네. 이거 긴님 파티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유력한 게 티칭이 파티, 긴님 파티입니다.
지금 하트맨님 곰 잡으면서 흉작하고 있고요. 현우도 이제 성당에서 곧 합류를 할 것 같아요. 어 지금 뉴비를 잃은 티찡이 팀.
자. <laughs>
횃불을 들고 있습니다. 여신상을 가네요. 타구봉일 줄 알았는데 여신상을 가네요. 윌슨 시셀라님은 아까처럼 여전히 만천하오를 가고 있고요. 만천하오를 두 개를 만드는 것 같죠?
아, 망고님, 어찌할 줄 모르고 지금 묘지 혼자 헤매고 있는 모습.
아 그래도 씨씨티비는 켜는 모습 다행입니다. <laughs>
<laughs> 마음이 아파요.
어 길냥님 지금
망고님 뉴비시거든요.
맞아요. 뉴비 혼자 남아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리고 지금 달 그리고 태양님 디오스크로이에다가 집사봉.
어, 저, 네. 오, 템이 잘 나왔어요, 지금.
근데 다른 게 안 나왔거든요.
어?
쿨링온 슈즈도 안 나왔고
와, 근데 지금 이비스님 거의 풀템인데요.
아 이비스님이 진짜 잘 나왔어요. 지금 신발만 나오면 풀템이거든요.
스쿼드 이렇게 뭉쳐다니면서도 신발 빼고 풀템 나왔다는 게 대단한 건데.
어 근데 지금, 지금 하트맨님, 하트맨님 팀 어?
왜요, 왜요? 어? 어? 이거 뭐죠?
이거 뭐죠?
어, 지금 잡았는데 빨리 나와야죠?
하트맨님 팀 지금 잡고서
이거 아무도 저리 금고였던 거 신경 안 썼던 것 같은데.
그니깐요. 지금 어 이비스님한테 만났어요, 만났어요.
어, 어? 근데 이비스님 만났어요? 어, 슬로우 들어갔고. 아, 근데 아파요.
근데 여기 지금 어 아 이비스님 명 맞았거든요.
아파요. 어, 스턴 매혹.
벽공까지? 와 연계 잘 들어갔어요.
와, 이거 이비스님. 아이고, 와, 이렇게 한 팀 또 갔습니다.
아 이거를 네 하트맨님이 이 킬 챙겨가고 쿠우쿠우님이 일 킬 챙겼어요. 뉴비킬 점수 하나 챙겨가시고요.
하트님이 매혹을 잘 맞춰서 이제, 예, 추러스님 거기다 이제 스턴 연계까지 완벽하게 들어갔거든요.
네 맞아요. 이비스님이 매혹을 맞아서 네 방금은 진짜 안일했어요.
야, 근데 사실 이비스님 입장에서도 도망칠만 하다고 생각했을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살짝 컨트롤 미스라고 봐야겠죠.
네 이거는 진짜 '상황이 너무 안 좋았다.'라고 할 수밖에 없네요.
네, 그러면
그리고 지금 포림님 템이 정말 잘 나왔어요.
포리, 아, 근데 이 팀 진짜 무섭네요.
아 이 팀이 지금
몽크레님 월계관까지 나오고 포림님 지금 큐브같이
그 긴님이 저걸 가고 있거든요. 그 오피에스 헬멧을 가고 있는데 네 탱탱해요 지금.
탱탱, 아, 탱탱하게 가고 있죠, 지금.
네.
앞라인 제대로 잡아주면서.
탄창하고 차자한 그리고 배틀슈트까지 하면서 앞라인 충분히 맡아주실 수 있거든요. 엑스칼리버도 최대 체력에다가 그 체력 재생 이백 퍼센트 해 가지고 예 이렇게 긴님 튼튼하게 가고 있습니다.
네, 아직 현상금이 있는 팀은 없는 것 같고요. 지금 그나마 좀 유력한 팀이 하트맨님 팀이랑 포림님 팀이 만났을 때가 좀 무섭겠죠?
서로 킬 웬만치 먹으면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둘이 만났을 때.
아 예. 지금 숙련도 작들이 조금씩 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되어가고 있어요.
어? 그새? 아, 망고님 결국 왔다 갔다 하다가 스텔라한테 걸려가지고 그대로 갔고, 어, 이거 잠깐만.
그새 지금 윌슨 시절님이 망고님 결국 어 이러면 네 지금 이거 잡힐 수도 있거든요, 잘못하면.
이거 싸먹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아, 일단은 추러스님이, 아, 못 봤어요.
아 그냥 네 빠지네요.
그러니까 일로, 일로 빠졌다고 생각했는데,
예. 이거 그리고 추러스님 템이 생각보다 안 좋아요, 지금.
추러스님, 잠시만, 추러스님 템이, 아, 그렇네요.
네 지금 하트맨님하고 쿠오코님한테 템을 몰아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네, 일단 어차피 탱커니까 탱커는 앞에서 맞는 역할이고, 딜이 나와야 되거든요.
예. 맞는 역할이라. 아 지금 자르님 쿨감의 스증을 가는 것 같은 모습이 보이거든요.
설치 완료.
지휘관의 갑옷에 오피스 헬멧 드라우프니르 가거든요.
어? 이거 맞나요? 블러드윙 너클의 지휘관의 갑옷, 이거는,
약간 '스증을 챙기면서 체력 좀 가져가겠다.'라는 것 같거든요, 블러드윙 너클로.
예. 그러니까 지금 달 그리고 태양님 빼고는 다 딜탱이에요.
맞아요. 달 그리고 태양만 딜입니다.
음. 자르님은 그냥 광역딜 다 받고 죽겠다는 거고,
예예. 광역딜 받고 누우면은 달 그리고 태양님이
그거를 이제 길냥님하고 달 그리고 태양님하고 둘이서 정리를 해줘야 돼요.
네 궁 키고 쓸어 담으면서 피해 축제 터뜨려 가지고 유키 아니 재키가 다 쓸어 담는 그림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지금 몽크레님 템이 꽤 잘 나왔거든요.
자, 하트맨 파티 여기 있고. 네, 몽크레님 여기 지금 파티 무서워요. 이거 월계관도 포림님이 아니고 긴님 준 걸로 봐서는 체젠, 그냥 미친 체젠으로 버텨라라는 이야기인데.
이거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게요. 이거 뉴비들이 뭐 어떻게 하기가 힘든 상황이 <laughs> 자꾸 벌어지고 있습니다.
와, 근데 사실 이제 위클라인 사십 초
음 지금
일 분 후
남았거든요?
네
항공 보급이
어?
위클라인 사십 초 남았어요.
도착합니다.
지금 어 위클 때문에 연못에서 슬슬 다들 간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윌슨 시텔라 팀이랑 만나게 생겼어요. 지금 서로 알아요.
네 이거 차라리 이거 마주치면은 포림님 팀이 포지션만 잘 잡으면은 그냥 닦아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일단은, 일단 빠져나가는 모습이에요.
아 네 일단, 일단 씨씨티비 켜면서
어, 지금 묘지에서도 만나게 생겼어요. 하트맨 팀, 하트맨님 팀하고 자른 팀하고 만나게 생겼거든요.
네 지금 만나게 생겼거든요. 숨어서 기다리고 있어요.
자, 이쪽 팀은 아직 소강 상태. 자, 숨어있고 지금 발소리는 들었어요. 발소리는 들었어요.
네 발소리는 들었어요. 지나가는 소리 들었거든요. 성당 씨씨티비 켜는 모습. 아 그리고 지금 이러다가 묘지에서 세 팀이 맞붙게 생겼는데요.
어, 어, 위클라인 나왔고 지금 티팅이가 아, 어그로 끌어가지고 잡으려고 그랬는데 안 됐어요.
아 이거 버그 걸렸거든요.
어, 가능한가요? 지금 시간, 시간,
티칭이 티칭이 팔 초 남았거든요.
시간이 괜찮아요. 지금 뒤에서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오고 있어요.
아 이거, 이거, 이거 자칫하면은 위클 먹자마자
지정되었습니다.
어?
죽거든요.
이거, 이거 괜찮나요? 이거 티팅이 넘어갈 수 있나요?
어 이거 티칭이 이거 티칭이 되나요?
삼, 이, 일.
시간은 삼 초, 이, 일. 아 살았어요, 살았어요, 살았어요.
아, 어떻게 넘어왔어요. 어떻게 넘어오긴 했어요. 이거, 이거 마무리 지어야 된다. 마무리 지어야 된다.
아 이거 죽여야 됩니다.
지금 콜 나왔죠?
이거 죽여야 돼요. 와 방금 나딘 딜 좋았거든요.
와, 근데 시셀라 지금 아파요. 큐 아파요.
네 시셀라도 아픈데 나딘 딜도 아파요. 근데 이렇 시셀라 상대로 이렇게 쫓아가는 것도 좋지 않거든요.
어, 지금 나딘딜 꽤 아파요. 이거 괜찮나요? 이거 계속 따라가는 거 맞나요, 근데?
아 이거 시셀라 상대로 이렇게 쫓아가면은 네 포림님 누우면은 그대로 지는 거거든요.
어, 포린님 누울 수도 있는데, 이거?
아 이거는 놓아줍니다.
아, 이거, 이거는 안 된다고 판단했죠.
네.
이건 안 된다고 판단했고.
저 쫓아가다간 우리 힐템이랑 그런 거 다 쓰고 '나중에를 못 본다.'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어 다시 마주치는 모습.
어, 근데 하트맨님 파티 아직도 대기 중인데요?
네 하트맨님 파티 저기서 아직까지 어 이거 괜찮은가요?
이거, 이거 무슨 일 있나요? 아, 이거 다시, 다시 추격, 여간의 모습인데 매혹 맞췄어요. 매혹 맞췄고, 궁딜 들어갔고, 티제이님 누웠어요.
어 이거, 이거 지금 궁 들어가고 티칭이 누워요.
티제이님 누웠고, 자, 시셀라님.
이거 이거 심지어 포림님 킬이에요, 포림님 킬.
시셀라님 이거 어떻게, 아, 슬로우 맞았어요.
아 이거 못 살아가요, 못 살아가요.
이거는 못 도망치네요. 이건 못 도망쳐요.
이거 유키한테서 시셀라가 도망치기가 정말 힘듭니다.
어, 이거 포림님 지금 사 킬 먹어서 현상만 붙였거든요.
네. 포람 포림님 사 킬에다가 지금 여기 팀이 뉴비킬 사 킬이에요.
어, 이거 근데
이거 이러면 일 등이 포림님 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근데 티칭이 팀이 위크를 먹었고요 일단은.
하트맨님 파티 잠깐 무슨 일이 생겼나요?
왜 아 근데 이제 쿠쿠님 계속 그 더블유 하면서 술 마시고 계시거든요. 취기 관리하고 계신데
네, 하트맨님이 지금 계속 움직임이 없으신데,
아 이거 혹시나 튕겼다라든지 그런 문제가 아닌가 약간 의심이 되는 상황입니다.
어, 잠시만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디스코드 방에는 아무 얘기가 없거든요.
어, 이거 괜찮은지 모르겠어요.
아 이거 괜찮은 건지 모르겠네요. 약간 그 지금 하트맨님이 튕겨 가지고 저거 뭐냐 옆에서 템파밍 안 하고 그냥 보좌해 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일단 지금 달그리고 태양님 닭 잡으면서 숙작하는 모습. 달그리고 태양님도 이제 깃털 아니면 단목만 있으면은 풀템이거든요. 공기병의 화살통을 만들려는 모습을 보이 아 오셨습니다.
어, 하트맨님 움직이셨어요. 오셨어요.
이거 화장실 갔다 온 걸 수도 있을 <laughs>
네, 이거 지금 튕기신 게 아니라 잠깐 자리를 비우셨던 것 같은데.
예. 갑자기 전화가 왔다든지 화장실을 갔다 왔다든지 그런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네네.
그 포림님 십사 레벨이고요.
근데 이 비어있는, 이 비어있던 거의 한 이, 삼 분 되는 시간 굉장히 크거든요. 전황이 많이 바뀌었어요.
네 굉장히 크거든요. 네.
어, 지금 길냥, 어, 길냥이님 너무 자신감 있게 넘어갔는데?
숙련도가 어
어, 이거, 이거 맞나요?
어 이거, 이거 아 이거 하트 궁 잘 들어갔거든요 지금.
아, 스턴 잘 들어갔는데, 자, 이거 달그리고 태양님 지금 다 쓸어담고 있어요.
지금 어 달그리고 태양님이 한번 죽이기 시작하면
쓸어담고 있는데 자르님 궁 끊겼고, 아!
아 이거 달그리고 태양님이 스증이 아니라서 무기 스킬이 약해요.
아, 이거는 아이고, 길냥이님 팀이 살짝, 예, 각을 너무 잘못 보지 않았나.
아 이거는 아 이거는 안타깝게도 네.
아, 이거 굳이 쫓지 않겠다. 이거 안 쫓아도 어차피 저 팀은 끝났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 같죠?
예. 저 팀은 이제 '가망이 없다.'라고 느끼는 거죠.
네.
지금 보면은 쿠우쿠우님 일 킬, 하트맨님 사 킬.
와, 하트님도 그새 사 킬을 하시면서.
아 이거 점수 집계 점수 집계하면서 쪼끔 기대가 됩니다. 어떤 양상이 펼쳐질지.
<laughs> 자, 이거 지금 하트맨님 팀이랑 포림님 팀 서로 현상금이거든요?
네. 네. 서로 현상금이라 이거 지금 서로 이제 눕히면은 점수 확 올라가요.
아, 이거를 <laughs> 네. 게다가 포림님 팀은 전판에 이 등을 해서 이 등 점수를 먹었기 때문에.
네 맞아요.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아직까지 티찡이 팀도 약간 유력하긴 하지만 지금 이 판 결과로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네. 아, 그 선수를 모욕하는 발언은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선수를 욕하시는 발언은 안 돼요. 그냥 벤처리 때립니다.
이거는 진짜 다들 클린하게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자르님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살짝 헤매고 있는 모습이고.
네. 자르님은 '어떻게 해야 그 좀 얻어먹을 게 생길까.'라는 거를 고민하고 계신 것 같아요.
<laughs> 진짜 혹시 몰라요. 자르님이 잘 뛰어들어서 하트맨님하고 포림님 킬을 둘 다 먹는다?
네. 딱 눕혀 버린다?
어, 그러면은 또 기분 좋거든요?
네. 그러면 기분 좋거든요. 네. 그렇게 하면은 진짜 완벽하죠. 그리고 지금 자르님 달그리고 태양님 시체 뜯으면서 그냥 아이템을 차근차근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화, 화살통이라도 챙겼어요.
네.
화살통이라도 챙겼고.
화살통에 경량화 부츠라도 챙기면서. <laughs>
자, 하트맨님 팀은 또 어떻게 잠수한, 잠수인지 아니면 대기 타는 모습인지.
아 제가 봤을 땐 아까 그 여기 부시에 한 이 분 동안 있었던 것도 네.
네.
그것도 전략일 수 있어요.
<laughs> 아, 그거 전략인가요?
그것도 전략일 수 있어요.
존번 승리한다.
아 방금 방금 성과를 한번 보였지 않습니까? 전략일 수 있어요.
그렇죠. 전략일 수 있어요. 자, 몽크레님 파티 살짝 올라가는 모습인데.
그래서 지금 지금 포림님이 십육 레벨이에요 지금. 숙련도가 포림님이 십삼 렙, 하트맨님이 십이 렙이거든요.
와, 이거 진짜 서로 원딜 싸움이에요.
이거는 네. 서로 원딜 싸움이라 지금 이게 딱 근데 문제는 원탱 이 딜이냐 일 탱 이 탱 일 딜이냐 이 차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는 웬만하면 포리님 팀이 이길 것 같아. 아, 여기서 진짜 아까처럼 화끈하게 대기가 성공하는 거 아니면은, 어, 잠깐만.
아 웬만하면 아 어 지금 자르님이랑 마주칠 것 같거든요?
아, 아, 자, 자르님, 아, 일단 씨씨티비 키는 중. 어, 이거 씨씨티비 키면서 지금 포리님 팀이 성당에 누구 있는 거 알았어요.
아 씨씨티비 켜는 중. 네. 성당에 누구 있는 거 알았어요. 이거 조심해야 되거든요.
네, 이거 시야 체크, 시야 체크하면서 가고 있는데,
유키 물리고 시작하면 힘들어요. 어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자, 시야 체크하면서 가고 있는데, 요거 어떻게 될지.
이거 위쪽 잘못 가면은 어 이거 알아요, 알아요.
어, 이거, 이거 예상하고 있죠? 예상했어요?
확인했어요, 확인했어요.
예상했어요? 아, 일단, 궁, 하토만 먼저 빠졌고, 어, 긴님!
아 이거 하트궁 한 번 빠지고 아 긴님이 여기다 궁 쓰면 될 것 같은데. 어 삼 인궁 들어가고 삼 인궁 들어가고 아 근데 나딘 잘 물었는데 나딘 잘 물었는데 아 하필이면.
와, 긴님 궁각! 아, 너무 이뻤죠? 지금 너무 이뻤어요? 자, 이거 지금 자르님 그리고 뒤에서 콩고물을 기대하고 있어요.
아 이거 포림 포림님? 포림님 쪽지 먹은 것 같아요.
자, 자르님 지금 콩고물을 기대하고 있어요.
아 포림님 아직 못 먹었고.
아, 포리님 키!
아 이거 하트맨님 포림님한테 눕습니다.
아, 쿠쿠님 일단 도망치고 있고, 자르님 콩고물 기대했다가 살짝 빠지는 모습.
아 포림님 지금 포림님 다 쓸어 담고 있어요. 예. 콩콩을 기대했다가 아직 한 명 안 죽어서 빠지는 모습.
와, 몽크레님 파티가 거의 일방적으로 이겼는데,
지금 예. 전판에 이제 '아 우리 둘이 이제 긴님 초반에 죽은 거 복수하겠다.'
와, 긴님 이거 제대로인데요.
아 지금 네. 긴님 궁 제대로 들어갔어요.
포림님이, 아, 그 뭐지? 포림님이 지금 현상금도 먹었거든요?
네. 한 현상금도 먹고 그래 가지고 지금 킬 점수 상당히 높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딱 이제 하트 몽크레님 궁 쓰고 있을 때 제가 이제 유키 포지션을 보고 '아 이거 궁 들어가면 대박인데요.'
와,
했잖아요. 그 타이밍에 긴님이 딱 궁을 쓰는 모습.
네네. 그러니까 방금 그게 전략이었던 것 같아.
아 역시 유키 장인은 통하는 게 있습니다. 예. 진짜 그게 전략이었던 것 같습니다.
몽크레님이 대놓고 이- 밑으로 움직이면서 궁각을 내줬거든요?
어어. 끌어 가지고 예 긴님이 딱 궁 범위 벗어나게 하면서 이게 하트 궁 위에서는 모든 이동 속도가 고정이 되거든요.
와,
그걸 노리고 유키 궁을 위에 깐 것 같아요.
네네. 이거,
그렇게 해서 지금 삼 대 일 대 일 상황.
음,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아 지금 다 뭉치거든요. 다 모이거든요.
포림, 포림님이 뉴비잖아.
맞아요. 포림님이 뉴비입니다.
포림 뉴비인데 지금 오 킬 먹고 현상금까지 먹었거든요?
아 이거 지금 참 이거 아 이거 쿠쿠님 궁 써도 도망 못 가거든요, 앞에 막혀 가지고.
<laughs> 아, 아, 코콘 일단 궁 써서 도망을 쳤는데 오 초, 사 초, 사 초, 이 초, 일 초.
어 이제 도망갔어요. 아. 근데 금구사 금구사 아 근데 이거 금구사예요.
포림님이 또 킬 가져가면서 뉴비 점수 또 가져갑니다.
네. 포림님 킬 많이 쓸어 담고 있어요. 육 킬입니다 지금.
야, 이거.
지금 아 이거 자르님까지 포림님이 잡으면은 압도적으로 일 등 갈 수 있구나.
아, 일단 이거는 마무리는 김님이 하셨고, 포림님이 육 킬을 가져가면서 이거 점수 계산이 살짝 빡세요.
아 마지막 킬은 긴님이 하셨고. 네. 이거 점수 계산이 쪼금 빡세요. 일단은.